그 아기 낳으실 때는 혹시 어느 정도로 힘들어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떻게 처음 느껴보는 고통? 인데 말씀드려도 되나?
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으쌰. 네.
아, 이쁘네요, 아기가. <laughs>
<laughs> 저는 지금 이제 3개월째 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서준우 엄마예요.
네, 저는 이제 내일이면은 임신 9개월째에 접어드는 전 축복이 엄마입니다.
네.
<laughs> 어, 저는 지금은 제가 소양증이 와서 임신성 소양증 때문에 그 가슴 부분이 엄청 간지러워요.
힘드신 점은 없으세요?
근데 밖에서는 이게 대놓고 긁을 수가 없는 부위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예, 엄청 힘들고 그 부분이 그리고 어제 저녁부터는 건초염이 왔어요.
네. 그러니까 손목이.
그래서 <laughs> 급한 대로 일단 막 테이프를 두르고 왔는데 예, 그 아기 낳으실 때는 혹시 어느 정도로 힘들어요?
네.
저는 그거를 좀 감을 못 잡겠어요.
아, 그게 그 고통이 아직도 근데 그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10년 전인데도요.
아, 진짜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떻게 처음 느껴보는 고통? 인데 말씀드려도 되나?
음.
<laughs>
<laughs> 그럼 출산하신 다음에 지금 어디가 제일 불편하세요?
손목이 아프고 손가락 마디랑 무릎은 지금 계속 아픈 것 같아요.
손수건 계속 빠세요, 손으로?
네, 손수건은 제가 손으로 그냥 애기 비누로 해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빨아요.
아, 아. 그럼 추천하는 육아템 있어요?
맞아요. 분유포트 있어야 되고요. 건조기는 필수예요.
아, 필수예요?
완전, 예, 너무 좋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뭐 그런 게 있어요?
네, 차라리. 네네, 그런 생각 들어요.
아,
애기가 너무 아파니까 그리고 미안해. 아파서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음,
네, 내가 도대체 왜 미안한지 모르겠는데 아, 내가 그때 이렇게 해서 그런가?
음,
내가 뭘 잘못 먹였나?
음.
내 탓.
그 좀 공감이 가는 게 저도 아기는 태어나지 않았지만, 약간 제가 뭐 아프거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을 임산부가 먹을 수 있는 약이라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먹게 되는 거에 대한 죄책감 같은 게 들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때마다 미안해, 축복아 미안해 하면서 <laughs> 먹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진짜 아기가 태어나서 아픈 거 눈으로 보면은 저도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네.
많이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 예, 엄마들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그런 책이나 그런 걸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내 탓으로 돌리지 마라. 애가 뭐 아프고 뭘 하더라도 엄마 탓으로 돌리지 마라.
음.
엄마가 잘못한 건 없다.
혹시 그럼 그 출산 후에 산후 우울증 같은 거는 없으셨어요?
둘째 때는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는데요. 큰애 같은 경우는 우울증이 좀 왔었어요. 근데 심하게 오진 않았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다투기도 많이 다퉜을 시기였고 남편이랑 살아가면서 같이 맞춰가면서 과정이겠죠.
어, 그래요? 음,
그런 것도 뭐 서로 뭐 미워서 막 싸우고 했다기보다는 근데 이제 아이는 이제 키워야 되고 그때는 제가 또 워킹맘이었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도 일을 하는데 애도 봐야 되고 애 아프면 잠도 못 자고 그리고 애 간신히 재워놨는데 남편은 이제 술을 하시고 늦게 들어와서는 애기를 깨우는 거예요.
음, 음,
애기 예쁘니까.
음.
그러고 나서 본인이 자요.
아,
그럼 난 또 얘를 재워야 돼요. 그럼 나는 그 다음날 또 일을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맘카페에서 많이 보이는 그런 패턴들이네요.
흔하죠. 되게 흔하죠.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이제 두 달 정도 있으면 이제 아기 만나시잖아요.
두 달. 음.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아이한테 정서적으로 혹시 이 아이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일이 있지는 않을까? 나도 모르게 이런 걱정도 되고, 아, 이 아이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빨리 얼굴 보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이 좀 더 커서 <laughs> 기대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막상 나면은 그 걱정에 반에 반에 반?
음,
네, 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가 아이 낳는 일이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어떠세요?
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진짜로. 특히 이제 남편이 너무 좋아하고 큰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걸 보면서 둘째는 정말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그냥 우리 큰아이 한 명만 낳아서 잘 키우자라고 했는데 이렇게 둘째를 낳고 보니까 아, 낳은 걸 너무 잘했다. 내가 왜 이걸 진작 낳지 않았을까.
음,
참 바보 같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둘째를 이제 잘 키우려면 우리가 더 열심히 우리 가족이 더 잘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다짐도 하게 되고요.
음,
네, 좀 더 빨리 낳을 거라는 후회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고마워요. 지금이라도 이렇게 우리 애기가 이렇게 와줘서 되게 고마움도 많이 느끼고 우리 큰아이만큼 건강하게 잘 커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잘 키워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늘.
저한테 이제 선배님으로서 예, 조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네.
<laughs>
<laughs> 글쎄요. 저도 일단 저는 만약에 일을 하실 건가요?
나중에는 해야겠죠?
그쵸. 그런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어요. 너무 슈퍼우먼이 되려고는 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아, 왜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일도 열심히 하고 싶었고 애기한테도 되게 잘하고 싶었고 남편한테도 되게 잘하고 싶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망가지더라고요.
음.
절대로 제가 봤을 때는 그 모든 거를 다 잘 할 수가 없어요.
음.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봐도 상황을 봤을 때.
음.
근데 보통 엄마들은 슈퍼우먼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거는 정말 힘든 일이니까 너무 슈퍼우먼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꼭 힘든 건 남편과 같이
음.
같이 이제 상의를 하시고 아이 키우는 거는 혼자만의 일이 아니니까 꼭 같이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 아이를 같이 키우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